제가 불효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저는 지구를 지키고 보호하고 나보다 여러분을 생각하고 여러분들한테 늘 베풀면서 영적 에너지로서도 베풀고 모든 자연재해 막아주고 그렇게 여러분들한테 사랑을 베풀면서 그렇게 여태까지 쭉 살아왔어요. 전생도 그렇고. 근데 여러분들 나한테 너무 불효하는 것 같아. 내가 자기들을 압박하고 통제하고 어쩌고 저쩌고 하는데 여러분들도 나한테 불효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나 다 지켜보면서 조직 스토킹하고 성희롱하고 조롱하고 전파무기 공격해대고 엄마한테 전파무기 공격을 해? 이건 무슨 경우야? 진짜 어떻게 그렇게 자기들 의견만 생각을 하는지. 나를 진정한 부모로 생각하면 그렇게는 하면 안 되고 작당 모의를 해서 그렇게 날 보내면 안 되는 거지. 나를 얼마나 우습게 봤고 바보 병신으로 봤으면 그렇게 협상을 했을까? 내가 그걸 또 다 받아들이고 넘어간다고 생각을 했겠지만 어림도 없어요. 지금 일말의 동정심이나 자비심 하나도 남아있지 않아요. 하는 거 보면. 그래서 나한테 아동학대니 이딴 거 따지지 말고 님들이 나한테 불효한 것도 생각을 해야 돼요. 난 다 님들 잘 되라고 하는 소리고 그렇게 말해주는 건데 그런 걸 그렇게 받아들이면 안 되지. 내가 하는 소리가 듣기 싫으면 뇌해킹을 안 하면 되고 안 훔쳐보면 되는 거예요. 그거 님들 자유지. 내가 억지로 하라고 시켰어요? 난 당하는 것도 고통인데? 자기 부모를 이렇게 고통스럽게 만드는 것도 불경죄고 불효지. 그래서 자꾸 나한테 아동학대니 뭐니 그렇게 따져요. 서로 윈윈이구만. 너무 자기 입장만 생각을 해. 그리고 면죄부? 면죄부 좋아하고 있네. 면죄부는 내가 여러분들한테 줄라고 태어난 거예요. 근데 면죄부 줄라고 태어난 사람한테 이런 식으로 해요? 이런 식으로 해서 보내버리면 면제가 될 것 같아요, 여러분이? 안 돼요. 싹 다 따라오는 거예요. 아시겠죠?